에스피지 종목 분석 영상입니다. 지금 에스피지가 로봇 산업용 자동화 부품의 핵심인 정밀 감속기 시장에서 수요 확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국내의 로봇 및 자동화 설비 증가 속에서 감속기에 대한 수요가 증가를 하고 있어요. 에스피지는 관련 제품 공급 확대가 구조적인 성장, 즉 매출과 실적, 주가가 상승하게 될 것이다. 모멘텀으로 평가를 받고 있죠. 실제로도 최근 주가가 신고가권을 재진입하면서 투심이 굉장히 강력한 종목, 강세 주도를 하고 있다 볼 수가 있는데요. 로봇 테마의 강세 속에서 수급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를 우리가 주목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흐름은 로봇, 협동 로봇 부품 중심의 실수요 확대 기대감까지 반영된 움직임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실적에서 매출이 다소 줄어들었지만 영업이익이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구조적 체질 강화가 진행되고 있다. 수익성 중심의 포트폴리오 전환, 고부가 제품 비중 확대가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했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변화들이 에스피지가 전통적인 정밀 모터, 감속기 제조 기업에서 로봇 자동화, 핵심 부품 공급 기업으로 재평가를 받고 있다 볼 수가 있겠죠. 핵심 내용들만 간략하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에스피지는 지금 감속기 수요 확대 흐름을 타고 있습니다. 산업용 자동화 증가 그리고 로봇 테마의 확산 속에서 정밀 감속기 제품의 구조적 수요 확대가 진행이 되고 있고 주가 강세, 수급 유입 신호, 신고가권 재진입 움직임은 시장의 투심이 높다, 관심이 확대가 되고 있다 볼 수가 있겠죠. 수익성 개선 신호까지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매출이 감소했지만 영업이익 개선은 체질이 개선되고 있다. 제품 믹스 강화가 결실을 보고 있다는 걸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세 가지가 동시에 진행이 되고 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단기 이슈가 아니라 에스피지가 구조적으로 완전히 달라지는 구간에 진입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에스피지를 집중해서 투자를 해야 되겠죠. 네, 오늘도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오늘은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세력 매집주를 많이 찾으실 텐데요. 오늘 준비한 종목 하나만 제대로 보신다면 계좌가 숨 좀 돌릴 수 있는 종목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일부러 차트를 상반기부터 넓게 가져왔어요. 왜냐하면 이 종목이 거래량이 한 번만 몰리면 움직임이 굉장히 과격해지는 전형적인 세력 매집주거든요. 실제로 보시면 상반기 저점 대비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던 구간이 있습니다. 물론 하락이 나올 때는 또 굉장히 크게 빠져요. 그래서 저희들의 목표는 딱 하나입니다. 삼백 퍼센트 수익을 다 먹겠다라는 욕심은 버리고 절반만 먹자. 백오십 퍼센트 수익. 이게 지금 보고 있는 저희의 기준이고요. 지금 차트를 잠깐 보시면 십이월에도 거래량이 다시 밀고 들어오면서 세력, 기관, 외인들의 매집 흔적이 너무나 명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서 수상한 점이 뭐냐?
차트가 굉장히 조용해요. 그래서 저는 터지고 나서 쫓아가는 게 아니라 터지기 전부터 준비하자, 이 관점으로 보고 있고요. 이 종목이 좋은 이유는 화려한 뉴스나 큰 호재 때문만이 아닙니다. 전형적인 세력 매집 패턴이죠. 보통 이런 종목들을 보면 장대 양봉이 한번 나오기 시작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때 매수가 들어갑니다. 그러면 세력들이 어떻게 해요? 한 번에 쭉 빼버려요. 마찬가지로 급락이 나온단 말이죠. 개인들이 겁먹고 물량을 던지고 나서 매물대가 가벼워진 걸 확인한 다음에 주가를 끌어올리게 됩니다. 지금 차트가 딱 이 중간 과정이랑 굉장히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아무도 관심이 없을 때 공포 구간에서 기회로 접근하자, 이 전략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종목은 제가 과거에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한번 안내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때도 제가 똑같이 말씀을 드렸어요. 고점 다 먹으려고 욕심 부리는 순간 이때 물리게 된다. 그래서 저는 매일 차트 분석하면서 우리 이십 퍼센트씩 분할 익절하자, 타점을 정확하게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타점 분할 익절 흐름까지 제가 함께 매매를 하고 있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 딱 두 글자를 남겨주시면 지금 보고 계시는 세력 매집 흐름을 포함해서 움직이기 전 단계의 주도주들을 순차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가서 에스피지 차트를 잠깐 보시면 제가 고점을 여기 일부러 연결을 해놨어요. 왜 그러냐면 이삼육 되돌림에서 정확하게 반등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제가 타점을 드렸거든요. 이틀 동안 드렸어요. 여기 이삼육 되돌림을 급락 파동으로 다 줬다라는 건 여기서 가격이 끌어올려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급락 파동으로 최초에 닿아줄 때는 이삼육 되돌림만큼 공략하기 쉬운 타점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주주님들에게도 고가 라인 붙여줄 가능성 높다. 일단은 이십 퍼센트 수익으로 마무리 지을 때부터 제가 익절하셔도 괜찮다라고 설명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영상 집중하신 구독자님들, 우리 주주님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여기 놓치신 분들 분명히 많이 계실 거예요. 이게 좀 아쉬운 게 에스피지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급락 파동이 나올 때 이삼육 되돌림에 닿아준다면 최초로 이때는 급등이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 패턴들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이 가능한 방법들까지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고, 지금은 또 보면 이삼육 되돌림이 아니라 여기서 고가 라인 수렴을 만들어주고 있잖아요. 자, 그러면 이런 자리에서 어떻게 매매해야 되는지, 결국에는 이 수렴 파동을 그리다가 돌파건 이탈이건 방향이 정해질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또 대응을 해야 되잖아요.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상황에 맞춰서 대응이 들어가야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어떻게 매매하는 게 가장 좋냐면 일단 단기 타점 기준입니다. 여기 추세 두 개 연결해 두고 추세랑 이삼육이 되돌림이 겹치는 자리에서 반등이 나올 때, 그리고 중요한 거는 복마감까지 진행이 됐을 때 매수 타점을 잡으면 되는데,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칠만 육천 원 부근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실시간 차트 보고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님들은 여기 하단 추세랑 이삼육 되돌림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우리 주주님들이 익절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여기는 이제 익절을 조금 해야 돼요. 이십 퍼센트 분할 익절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알에스아이라는 지표도 과열되어 있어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여기서 뭐 연장 파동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연장 파동은 못 먹어요. 그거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고가 라인에서 이제 다시금 붙여줬을 때 여기 쌍봉에서 뚫을지 이탈할지 방향 정해지거든요. 이때 이십 퍼센트 분할 익절을 할 겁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주주님들 지금 뭐 몇 프로 수익이다 몇 프로 수익이다 이런 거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확한 익절 목표 가격에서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그러니 걱정하지 마셔라. 자, 그렇다면은 여기 지금 제가 하단을 말씀드렸잖아요. 이삼육 되돌림이 겹치는 하단 구간이 다 줬을 때 우리가 정말 마지막으로 공략할 수 있는 저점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좋은 주식을 바닥에서 잘 잡았다고 해도 결국에 수익을 확정짓는 건 매수가 아니라 매도입니다. 욕심을 부리다 고점에서 못 팔아 기회를 놓치고 결국에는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 정말 많이 봤습니다. 이거는 주식을 조금이라도 해보신 분들이라면 절대 가볍게 넘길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진짜 수익은 언제 사느냐보다 언제 파느냐에 달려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단지 오를 것 같은 종목이 아니라 정확한 진입 시점과 매도 타이밍까지 잡아야 진짜 투자죠. 그래서 지금 제가 드리는 자료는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목표가와 매도 타이밍까지 정리된 실전 매매 전략이에요. 필요하신 분은 아주 간단하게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 번으로 부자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부자가 될 수 있도록 제가 끝까지 함께 할 테니까요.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부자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요즘 여기저기서 주식으로 수익을 봤다는 분들이 많이 보이죠. 그런데 내 종목만 안 오르는 것 같고 혹시나 내가 가진 종목은 더 떨어지는 게 아닌가, 나만 돈을 못 버는 건가, 이런 불안감, 소외감 정말 많은 분들께서 느끼고 계실 거예요. 실제로 지금 국내 주식시장에 개인 투자자들이 활발히 참여하고 있는 거는 맞습니다. 하지만 진짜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은 결국에는 대형 자금, 즉 기관과 외국인 수급이에요. 그런데 이런 대형 자금이 아무런 이유 없이 들어올까요? 투자할 만한 명분과 근거가 있어야 이들도 움직입니다. 제가 단순하게 지금 기관이 매집 중입니다, 이 종목 저평가돼 있어요, 이런 말만 반복하는 게 아니에요. 실제로 어떤 흐름이 나타나는지를 함께 보셔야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거래대금이 평소에는 백억도 안 하던 기업이 갑작스럽게 대형 공시나 수주계약을 발표하게 되면 순식간에 거래대금이 수백억 규모로 증가를 하고 그 순간부터 기관, 단타 매수세가 대거 유입이 되는 흐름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 영상들에서도 이런 공시 직전 또는 수혜 예상 종목들을 선제적으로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종목들과 함께 목표 매도 가격, 타이밍, 예측 포인트, 놓치면 아쉬운 수혜주 리스트 정리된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아니 이거 그냥 영상에서 다 공개하면 되는 거 아니냐. 실은 제가 예전에 종목부터 타점까지 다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어느 날 갑자기 구독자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주셨어요. 이거 혹시 주식 리딩방이랑 똑같은 내용 아니에요? 링크 좀 드릴게요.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영상에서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을 그대로 베껴서 유료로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제 말투까지 따라했고 너무나 충격이었습니다. 무엇보다 그런 곳에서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잘못 구매를 하게 된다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걱정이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영상에서 모든 걸 공개하지 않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개별적으로 자료를 드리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위함이니까 양해를 부탁드리고 대신에 문자 하나하나 제가 직접 다 확인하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식시장을 보시면요, 오히려 지금은 기회입니다. 실제로 최근 제이피모건은 한국 증시에 대해서 코스피 육천 시대도 가능하다, 강력한 전망을 내비쳤는데요. 정부의 value up 정책, 기업 체질 개선, 그리고 글로벌 자금 유입 흐름이 맞물리면서 앞으로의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는 평가를 내린 거죠. 반도체, 에이아이, 방산, 이차 전지 등 고성장 산업이 재조명받고 있고 정부 정책의 수혜가 직접적으로 기대되는 시점이며 실적 기반으로 우상향할 수 있는 종목들이 다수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기일수록 단순히 싸게 사자라는 전략보다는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 것인가, 즉 매도 타이밍을 어떻게 잡느냐가 수익을 좌우합니다. 그래서 정리해드리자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 이렇게 문자 하나를 보내주시면 지금 시장에서 주목해야 할 핵심 수혜 종목, 목표가, 매도가, 주의해야 할 변동성 구간들, 곧 이슈가 터질 가능성이 있는 섹터들, 이러한 자료들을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 당연히 무료고요. 대신에 불법 유포 방지를 위해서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이게 저도 사실은 굉장히 번거로운 방식이에요. 하지만 제 채널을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방치할 수는 없어서 문자로 개별 안내를 드리고 있는 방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왜 내가 가진 종목은 대체 안 오를까, 언제쯤 수익이 날까 이런 고민을 하고 계세요. 무작정 기다리는 것만이 정답은 아닙니다. 작은 투자라도 제대로 된 전략으로 접근을 한다면 커피 한 잔 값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 모든 방법들이 제 영상 안에 다 담겨져 있고요. 지금처럼 변동성이 큰 시장일수록 더 중요한 건 감정이 아닌 전략, 그리고 꾸준한 학습과 정보력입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알고 싶은 종목, 정보가 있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직접 확인을 해서 실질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